알로하, 니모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조금 있다가 민구님이랑 같이 영화를 보러 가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슬슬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데요. 좀 애교살이 도톰해 보이면서도 너무 과하지 않은 브라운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 애교살 메이크업에 사용할 제품은요, 바로 이 Sep My MOTT 키트입니다. 색깔은 치어미 섀도우. 총 네 가지 컬러의 섀도우가 들어있어요. 하나는 펄이고 나머지는 펄이 없는 컬러로, 보통은 이렇게 위에 제품을 베이스로 바르고 요걸로 애교살이랑 약간 눈두덩이에 펄감을 주고, 요 어두운 컬러로 어, 음영감이랑 그리고 눈썹, 네, 눈썹도 사용하는 편이랍니다. 이렇게 하면 분할이 돼요. 그래서 평소에 이거 필요 없을 때는 그냥 딱 요것만 들고 다니거든요. 한번 이 섀도우로 애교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발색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눈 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베이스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 한 번, 두 번, 한 번 해서 살짝 섞어줄게요. 이게 단품으로 발라도 되긴 하는데 이 붉은 계열이 좀 많이 붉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노란빛이랑 섞어서 사용을 해줘 볼게요. 이게 약간 언더까지 이렇게 발라주셔야지 좀 더 애교살이 도톰해지면서 음영감이 자연스럽게 나거든요. 저는 그 언더 아래에 이렇게 뭐 펜슬로 발라서 음영을 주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전체적으로 섀도우를 발라서 눈을 좀 더 커 보이면서도 입체적으로 하는 스타일을 자주 하는 편이에요. 아바마트 브러쉬를 사용해서 좀 더 깊은 음영감을 줄 거예요. 이 컬러를 사용해서 해볼게요. 이렇게 언더까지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눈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커져요.
이런 식으로. 어때요? 아까보다 확실히 눈이 좀 더 커진 것 같죠? 그리고 남은 컬러로 여기 살짝 남은 걸로만. 왜냐면 너무 이 섀도우에서 바로 이렇게 바르게 되면요, 음, 약간 팬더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남은 걸로 살짝만 살짝만 해주시면 바로 애교살이 좀 팡팡해진 것 같지 않나요? 아이라이너를 이용해서 눈매를 조금 더 또렷해 보이게 해줄게요. 우드버리 펜슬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눈을 좀 더 깊이 있게 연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언더에도 살짝 그려줄게요. 언더 끝에만 살짝. 펄 제품을 애교살에 덧발라줄 거예요. 그러면 눈이 정말 블링 블링해 보이거든요. 어때요? 굉장히 좀 애교살이 통통해지지 않았나요? 좀 더 블링 블링해 보이고 싶을 때는 펄을 살짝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위에도 가운데만 발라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애교살을 도톰하게 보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이런 피그먼트 타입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보통은 연말에 피그먼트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소량씩 사용하면 굉장히 괜찮거든요. 손등에 살짝 덜어요. 이렇게 꾹꾹 누르듯이 뭉쳐줘요. 이렇게 되면 정말 애교살이 굉장히 도톰하면서 진짜 블링 블링해요. 블링 블링. 그래서 이렇게 살짝 웃으면은 내 앞에 뭐가 반짝반짝반짝 거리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바마트 제품 거 사용해볼게요. 약간 쨍한 오렌지빛? 어떠세요? 확실히 아까보다 눈이 정말 커지고 애교살도 통통해졌죠? 제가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애교살이랑 아이 메이크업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이 Sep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조금 더 더하자면 잔잔한 펄감이 있는 피그먼트 제품 있잖아요. 그 피그먼트 제품을 위에다가 한 번 더 덧바르게 되면 좀 더 눈이 블링 블링하고 약간 고운 펄감으로 인해서 막 그 정말 애교살만 빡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애교살을 도톰하게 보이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누구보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